아, 이 무릎이 될까?
더 안전빵을 하려고 하는데.
어떻게?
저 벌어졌는 게 있지, PP.
어,
저 안에 발을 넣으려고 하는데, 아, 힘드네. 어, 됐다.
오, 됐다!
오, 들어갔다. 오, 됐다.
어, 역시 비비다 보면 다 돼.
음, 아빠가 좀 뭐 비비고 하는 거 이래 잘해. 그래서 아, 생각, 생각이.
오, 오, 조금 당겨졌어.
당겨지기, 했다.
어, 어, 어.
따라오면 어떡해, 지우개가, 씨. 그럼 큰일 났다. 발을 빼야 되겠다.
아니, 그냥 누, 누르는 게 아까
눌러볼까, 이대로. 자, 누르기.
어, 난 모르겠다.
으아, 어우.
이게, 뭐예요?
스포츠네.
자.
몇 번? 몇 번입니까?
어, 아, 뭐예요?
아.
몇 번?
오, 오, 쓰러졌다.
나 현타 왔다.
몇 번인데?
몇 번인데요?
현타 왔다.
그러니까.
몇 번인데요? 그러니까 몇 번인데요?
아빠가. 어?
에휴. 어.
현, 현.